그것도 있음. 이제 자매 사이에도 언니라고 잘 안 해요. 약간 나이 차이가 연년이면은 약간 언니란 말 잘 안 씁니다. 약간 야! 그래서 내 동생한테 내가 이제 야라 했냐? 이러면 이제 동생이 언니야라고 했거든? 에이, 그럼 뿡댕이는 이제 오빠 소리 안 들어도 되겠다. 그죠? 왜 그건 아니죠? 오라버니를 해달라고? 아니 근데 누가 오라버니란 단어를 써요. 오라버니는 쉽지 않네. 오라버니 한번 해다오. 싫은데요? 아니 근데 님들은 듣고 싶어요? 오빠라는 말이? 오라버니, 소녀, 간청드리옵나이다. 야, 이런 거밖에 못하겠는데? 오라버니라는 말은. 오빠, 오빠 오늘 뭐 했어? 오빠 오늘 밥 먹었어? 타미 생각했어? 타미는 오늘 오빠 생각하느라 잠도 못 자고 밥도 잘 못 먹었는데 오빠 오늘 하루는 어땠어? <laughs> 언니 사랑해. 10만원 감사합니다. 빰빰. 감사합니다.
아, 진짜 타비야 미칠 것 같.